우리 하나님 말씀 잠언 이십오 장입니다. 잠언 이십오 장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이것도 솔로몬의 잠언이요 유다왕 히스기야의 신하들이 편집한 것이니라. 이를 숨기는 것은 하나님의 영화요 이를 살피는 것은 왕의 영화니라. 하늘의 높음과 땅의 깊음같이 왕의 마음을 헤아릴 수 없느니라. 은에서 찌꺼기를 취하라. 그리하면 장색에 쓸만한 그릇이 나올 것이요. 왕 앞에서 악한 자를 취하라.
악한 자를,
그리하면 그의 왕위가 의로 말미암아 견고히 서리라. 왕 앞에서 스스로 높은 체하지 말며 대인들의 자리에 서지 말라. 이는 사람이 네게 이리로 올라오라고 말하는 것이 네 눈에 보이는 기인 앞에서 저리로 내려가라고 말하는 것보다 나음이니라. 너는 서둘러 나가서 다투지 말라. 마침내 네가 이웃에게 욕을 보게 될 때에 네가 어찌할 줄을 알지 못할까 두려움이라. 너는 이웃과 다투거든 변론만 하고 남의 은밀한 일은 누설하지 말라. 듣는 자가 너를 꾸짖을 터이요 또 네게 대한 악평이 네게서 떠나지 아니할까 두려움이라. 경우에 합당한 말은 아로새긴 은쟁반의 금사발이니라. 슬기로운 자의 책망은 청종하는 귀의 금고리와 정금 장식이니라. 충성된 사자는 그를 보낸 이에게 마치 추수하는 날에 얼음 냉수 같아서 능히 그 주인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느니라. 선물한다고 거짓 자랑하는 자는 비 없는 구름과 바람 같으니라. 오래 참으면 관원도 설득할 수 있나니 부드러운 혀는 뼈를 꺾느니라. 너는 꿀을 보거든 조카리만큼 먹으라. 과식함으로 토할까 두려움이라. 너는 이웃집에 자주 다니지 말라. 그가 너를 싫어하며 미워할까 두려움이라. 자기의 이웃을 쳐서 거짓 증거하는 사람은 방망이요 칼이요 뾰족한 화살이니라. 환난 날에 진실하지 못한 자를 의리하는 것은 부러진 이와 유골된 발 같은, 발 같으니라. 마음이 상한 자에게 노래하는 것은 추운 날에 옷을 벗은 같고 소다 위에 식초를 부은 같으니라. 네 원수가 배고파하거든 음식을 먹이고 목말라 하거든 물을 마시게 하라. 그리하는 것은 핀숯을 그의 머리에 놓는 것과 일반이요 여호와께서 네게 갚아주시리라.
북풍이 비를 일으킴같이 장성한 혀는 사람의 얼굴에 불을 일으키느니라. 다투는 여인과 함께 큰 집에서 사는 것보다 움막에서 혼자 사는 것이 나으니라. 먼 땅에서 오는 좋은 기별은 목마른 사람에게 냉수와 같으니라. 의인이 악인 앞에 굴복하는 것은 우물이 흐려짐과 샘이 더러워짐과 같으니라. 꿀을 많이 먹는 것이 좋지 못하고 자기의 영예를 구하는 것이 헛되니라. 자기의 마음을 제어하지 아니하는 자는 성읍이 무너지고 성벽이 없는 곳과 같으니라.
아멘.
어, 할렐루야.
아멘.
어, 오늘 어, 어, 잠언 이십오 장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이 은혜를 입은 이 성도는 어, 왕의 신하로서 어, 자신의 할 바를 다 하는 것이 그 경우에 합당하게 사는 것이라는 것을 어, 지금 말하고 있죠. 그러면서 왕이 하는 일에 대해서 어, 말을 하고 있어요. 먼저 왕의 일을 알아야 되겠다는 거죠. 오늘 보니까 아, 이 솔로몬, 음, 이 잠, 이 잠언 이십오 장은 솔로몬의 잠언인데 에, 유다왕 히스기야의 신하들이 이걸 편집했다고 그러죠. 그러면서 이 절에 보니까 일을 숨기는 것은 하나님의 영화요, 일을 살피는 것은 왕의 영화니라. 즉 왕이 하는 일은 자기 백성들을 잘 돌보는 거, 그죠? 예, 잘 돌보는 일에 왕을 세우셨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 오늘날 교회에서나 또는 나라에서나 이 지도자들은 백성들을 잘 돌보는 일에 세워졌다는 그 사명감을 알고 살아야 되겠는데 오늘날 보면 어때요? 어, 교회가 왜 기독교 소리를 듣냐면 어, 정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양들을 잘 살피라고 종을 세웠는데 그들이 게을리하고 충성하지 못하니까, 그러니까 즉 자기가 해야 할 일이 뭔가를 본분을 분명히 알고 가면은 그렇게 할 수가 없는데, 예, 본문을 그 본분을 잊어버리고 그냥 자기의 그 권위만 가지고 휘둘리니까 많은 양들이 헤매고 힘들어하는 거예요. 이와 같이 국가도 마찬가지예요. 어, 왕은 백성들을 잘 돌보는 것을 사명으로 알고, 그래서 백성들이 다 더불어 굶는 일이 없고 잘 살고 잘 먹을 수 있도록 그렇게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가져야 되는데 그런 마음이 싹 사라지고 자기의 권위만 가지고 자기의 배만 살이만 채우려고 하다 보니 이런 일들이 엉터리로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오늘 성경에서 말하는 이 솔로몬은 진짜 왕은 어떤 왕이냐? 백성을 잘 돌보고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 백성에게 하시는 일은 정말 많, 너무너무 많은데 그것을 이렇게 말을 하고 있죠.
아멘.
삼 절에 보니까 하늘의 높음과 땅의 깊음같이 왕의 마음은 헤아릴 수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의 백성에게 하고 하시고자 하는 그 일이 너무 많아서 마치 깊은 바닷속에 숨겨진 보물과도 같다는 거죠. 왕은 순간순간 음, 누구한테 지혜를 구하냐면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며 어, 백성의 이 백성들이 억울함을 당하고 있지는 않나, 어, 이 백성들이 굶주리고 있지는 않나 이렇게 보호하면서 안전을 지켜줘야 할 그 책임이 왕에게 있다는 것을 솔로몬은 그래서 지혜를 구한 거야. 그죠?
아멘.
어. 그러니까 왕의 신하된, 신하된 자는 왕이 사명을 잘 감당하도록 이렇게 지혜롭게 도와줘야 된다는 거죠. 지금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왕에게 충성하라는 것은 왜냐하면 어, 왕의 일을 이 신하는 알아라. 왕이 하는 일이 무엇이냐? 백성들을 잘 돌보는 일이다.
아멘.
그럼 왕 혼자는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 왕의 사명을 잘 감당하도록 이 신하가 있는 것은 잘 뭐예요? 어, 지혜롭게 도와줘야 된다. 지금 그 얘기예요. 그러면서 악한 자를 제하라는 거죠. 그러면서 은이나 금을 캐내어 그 찌꺼기를 갖다가 제하면 제할수록 아주 더 순수한 은금을 얻을 수가 있듯이 이 왕이 하나님께 받은 사명을 감당하려면 왕의 주변에 악한 자들이 있으면 안 되는 거죠. 여러분 그렇잖아요. 왕이 아무리 잘하고 싶어도 신하들이 완전히 감언이설로 당, 달콤한 말 하루 이틀이지 이 사람이 와서 속닥거려 저 사람이 계속 예? 그야말로 감언이설 달감이에요. 단, 달, 그래서 여기서 계속 꿀을 너무 지나치게 보죠. 여기서 말하는 건 꿀은 성경을 말하는 게 아니라 말씀을 말하는 게 아니라 감언이설 꼬시는 거지. 계속 그, 그걸 너무 먹게 되면은 토하게 되는 거죠. 지금 그런 뜻이에요. 비유하거든. 굉장히 지금 다윗과 어, 솔로몬은 부자지간인데 워낙에 글을 비유적으로 잘 쓰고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비유적으로 이해를 하셔야 돼요.
아멘.
그래서 이렇게 악한 악한 신하들을 두게 되면 계속 어, 감언이설로 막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면 이 왕도 어떻게 돼? 판단력이 흐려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계속 와가지고. 그러니까 이 악행을 음, 음, 아무리 와서 판단이 막 꼬시고 하더라도 우리 왕은 악한 신하를 제하면 제해버렸지 거기에 같이 넘어가서는 안 된다.
아멘.
지금 그 말씀을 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이 악행을 갖다 묵인해주거나 부추겨서도 절대로 안 되고 이 사기, 폭력, 이 부도덕을 다 어, 막아버리는 역할을 해야지 그걸 갖다가 이렇게 넘어가면 안 된다는 것을 지금 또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왕의 공의를 위해서, 즉 참된 신하는 왕의 공의를 위해서 어, 행동을 해야지 왕이 일하는데 방해가 되는 행동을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충성된 신하는 뭐예요? 충성된 진짜 신하는 왕의 주변에서 악한 자를 제거하는 일에 힘쓰고 이 왕위를 견고하게 할 수 있도록 계속적으로 밀어준다는 것이죠.
아멘.
예, 그러니까 우리도 항상 <clears throat> 충성된 신하가 되려면은 왕의 주변에서 악한 자를 제거하는 일에 힘써야 돼. 그러니까 왕이 일하는데 방해가 되고 자꾸 엉뚱한 소리만 하고 이렇게 하면은 견고하게 그것을 제거할 수 있는, 제거해 줄 수 있는 그런 힘이 돼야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결론은 뭐예요? 어, 같은 속에 있다 보면 같이 저기 유유상종이라고 그렇게 하기도 쉽거든요. 얼마든지 여러분 혼자 그 왕을 따돌릴 수도 있다고요. 왜냐하면 왕은 하나잖아. 그쵸? 그러나 어, 그 아래에 신하들은 여럿이 있으니까 맘만 먹으면 따돌릴 수가 있죠. 그러니까 이 쿠데타라는 게 일어나고 그러는 거죠. 그러니까 그것을 제거해야 된다. 그게 왕에게 충성하는 거다. 지금 그 얘기예요. 그러니까 악한 자를 제하라. 정치적으로 우리나라도 보면 쿠데타를 일으켜서 대통령이 된 분이 있죠. 굳이 말 안 해도 알죠. 그게 이제 대통령, 원래 대통령 입장에서는 충성된 자가 아니죠. 악한 자인 거죠. 그렇죠? 예. 그러면 안 된다는 거죠. 또 뭐예요? 겸손하라.
왕의 위엄을 바로 아는 자는 자기 분수를 아는 거야. 제가 항상 말했지만 겸손은 자기 자리를 아는 거예요. 자기 자리를.
아멘.
그러니까 자기 자리를 자기가 알아서 지키잖아. 그러면 그 사람은 참 겸손한 사람이다 하고 칭찬을 받는데, 자기가 앉아야 할 자리인지 아닌지를 모르고 함부로 행동을 하게 되면 무례하다는 소리를 듣는 거지.
아멘.
무례한 자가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왕을 사랑하는 자는 이 방백들의 자리가 주는 영광보다는, 그러니까 진짜 왕을 사랑하는 자는 지금 내가 대우를 받는 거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왕을 지키려고 하는, 왕을 지키려고 하는 일을 더 가치 있게 생각을 한다는 거죠. 거기서 이제 충성심을 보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높아지기를 원하는 자의 마음에는 어, 자기가 높아지고자 하는 욕망이 더 있다 보니까 왕께 충성하기보다는 오히려 왕의 자리를 탐내어 가지고 나, 나중에는 뭐예요? 어, 그 시험에 완전히 왕을 빠지게 만들지. 그쵸? 그러니까 왕께 충성하는 것이 신하의 본분이고, 그러한 삶은 하나님께 충성하는 것임을 깨닫고 실제적으로 현실적으로 그렇게 살아야 된다.
아멘. 아멘.
지금 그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이 충성은요, 그 히브리어로 에메트거든요. 에메, 에메트인데 이, 이게 뭐냐, 진실과 성심으로 섬기고 일을 하여서 믿을 만한 사람의 됨을 뜻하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저 사람은 참 충성심이 강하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은 어, 밧세바의 남편이었던 우리아는 대단한 충성심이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죠.
아멘.
예. 그 충성된 예, 우리아를 오히려 왕이 자기의 사익을 위해서 죽여버렸으니 이건 말로 못할 엄청난 죄인 거죠. 그래서 처음 자식은 죽여버렸잖아요. 그죠? 하나님은 반드시 그 대가를 치르게 만들어요. 죽여버렸어요. 그리고 엄청나게 회개를 했음에도 죽여버렸단 말이지. 그러니까 죄값은 받아야 되는. 내 회개를 하고 또 하고 침상이 젖도록 회개를 하고 다시는 그딴 짓은 안 하겠다고 그야말로 정말 파리 빌듯이 빌고 울고 하니까 이제 다음에 이제 솔로몬이 등극을 하게 된 거죠.
아멘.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중, 우리가 주님 주께서 우리에게 맡은, 맡겨준 일들을 우리가 항상 우리 어떻게 하면 우리 주님을 기쁘게 할까, 어? 어떻게 하면 우리 주님이 좋아하실까?
아멘.
이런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주님을 섬긴다라면 그건 충성된 아버지 하나님의 우리의 주의 우리가 군사가 되는 거죠.
아멘.
믿는 사람들의 군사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어, 자신을 잘 조종하라고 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에서는 그 말씀을 하는 거예요. 십육 절에 보세요. 너는 꿀을 보거든 조카리만큼 먹으라. 과식함으로 토할까 두려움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건 무슨 말이냐면 유대인들의 풍습에 관계된 표현들이 나오는데요. 예, 이런 표현들을 속에서 우리가 배워야 할 점을 살펴보면 먼저 십육 절에서 십칠 절을 보면은 어, 꿀을 보거든 조카리만큼 먹고 과식함으로 토할까 두려움이라고 십칠 절에 보니까 너는 이웃집에 자주 다니지 말라. 그가 너를 싫어하며 미워할까 두려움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어, 뭐냐면 어, 절제하고 신중해야 된다는 거예요. 꿀을 만날 때 우리에게 꿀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우리가 감사해야 되잖아요.
아멘.
감사하죠. 그러나 과식은 오히려 모든 것이 여러분 지나치면 오히려 지나치고 넘치면 병이 된다고 그러잖아요. 오히려 병이 된단다. 우리가 즐거움을 너무 과용하게 되면 그 맛을 잃게 된다 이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놀고 먹고 맨날 있잖아. 할 일도 없고 맨날 놀고 먹고 쉬고 맨날 그러면은 되게 행복하고 좋을 것 같죠. 근데 진짜 며칠만 지나봐. 너무 지루하고 사람이 굉장히 무기, 무기력해진다니까요. 정말. 어, 물론 우리는 너무 바쁘게 사니까 그런 적도 없지만서도 어, 그렇게 된다 이 얘기예요. 그러니까 건전하게 에, 낙을 누리는 것이 우리의 의무다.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도 일하시니까 우리도 부지런하게 일을 해야 돼.
아멘. 아멘.
그러니까 일을 하면서 우리가 여러분 사실 일을 하면서 그 일 속에서 우리가 또 보람도 느끼고 어, 해냈다는 성취감도 느끼고 이러는 거잖아. 아무 일도 안 하고 맨날 그냥 먹고 놀고만 있어봐. 예? 진짜 이거 뭐 사람이 머리가 그만큼 안 쓰게 되면 녹슬어가지고 어, 힘들어져요. 여러분 모든 기능이 그래요. 적당하게 사용을 해줘야지. 아예 안 사용하면 기계도 어떻게 돼? 다 녹이 슬어가지고 나중에는 막 산화돼가지고 부서져 내려가고 있다고. 그러니까 우리 몸도 그렇게 생각하면 돼. 어느 정도 움직여줘야지. 그냥 그렇게 하면은 힘들어지는 거야. 그러니까 너무 과해도 좀 문제가 되지만 그래도 아예 안 움직이는 것보다는 오히려 움직이는 수만 있다 움직이는 게 좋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웃을 방문하면 또 이 얘기를 해요. 이웃을 방문하면 관심을 표하고 어, 서로가 이해와 사랑을 증진하는 것은 귀한 일이지만 너무 자주 어, 그럴 경우에는 방문을 삼가해라. 왜냐하면 음, 싫어하고 미워할까 두렵다.
이 얘기예요. 이건 뭐냐면 구별을 하라는 얘기야.
아멘.
분별을 하라는 얘기야. 여러분 진짜 우리도 봐봐. 한여름에는 너무 뜨거운 여름에는 만사가 귀찮잖아. 솔직히 너무 지치니까 집에만 왔다면 옷 벗고 쉬고 싶은데 눈치도 없이 자주 들락거리면 이거 굉장히 불편할 거란 말이야. 이제 예를 들면 쉽게 얘기를 해드리는 거예요. 예, 그와 같이 예. 참 그런 부분에 있어서 어, 저도 개인적으로 사실 막 물론 여러분도 새벽부터 같이 예배를 드리지만 또 제 입장은 또 이제 음, 이렇게 말씀도 전하고 여러 가지로 엄청나게 이제 정신적으로 에너지를 다 쏟고 있거든요. 정말 그러고 나면 사실은 솔직하게 좀 피로감이 엄청 있어요.
아멘.
솔직히 좀 어 뭐야 엄살이 심한 사람 같으면 벌써 올라가서 쉬고 있을 거예요. 근데 저는 또 어때요? 또 이제 뭐 해야 할 일 있으면 또 해야 되고 그런 입장이잖아요. 제 입장은 그래요. 그렇잖아요. 예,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 하, 남자 목사님들은 좋겠다. 설교 한번 다 끝내고 나면 뭐 사모님이 알아서 밥도 차려줄 테고 다 있겠지만 저는 또 제가 알아서 또 다 이렇게 챙기고 해야 하는 입장이잖아요. 사실 참 피곤할 때가 많은데 예, 막 예고도 없이 갑자기 막, 응? 어, 막 거기를 와 있다든가 <laughs> 이러면은 저도 모르게 속으로는 아 이거 뭐냐 <laughs> 도대체가 그런 때가 있어요. 근데 그렇게 무리하면 안 되겠다는 거지. 그죠? 예. 항상 구별을 해야 됩니다. 그죠? 저 역시 성도님의 집을 심방할 때 서로가 상호 이야기하고 무조건 막 그냥 쳐들어가면 얼마나 입장이 곤란하겠어요? 자, 서로가 절제하고 신중해야 된다. 즉 자기 자신을 잘 조정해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고요. 또 큰 해가 있음도 알아야 된다. 이거 무슨 말이냐면 십팔 절에서 이십사 절인데요. 자기의 이웃을 쳐서 거짓 증거하는 사람은 방망이요 칼이요 뾰족한 화살이니라. 환난 날에 진실하지 못한 자를 의뢰하는 것은 부러진 이와 의골된 밭 같으니라. 여러분 환난을 당한 자에게 예? 가서 오히려 환난 당한 사람한테 가서 어, 오히려 음, 자기를 좀 어떻게 좀 해달라고 의뢰를 해봐. 그것은 뭐와 같아요? 부러진 이와 의, 의골된 밭 같은 발 같은 사람한테 와가지고 예, 하는 것은 그런 꼴이다 이거예요. 어리석다 이거죠. 그쵸? 그렇기 때문에 거짓 증거하는 사람은 방망이요 칼이요 화살이고 환난 날에 진실하지 못한 자를 의뢰하는 것은 부러진 이와 의골된 발과 같다 이거예요. 예.
진실된 사람한테 가서 얘기를 해야지. 그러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야. 우리가 하나님께 가서 환난 날에 부르짖고 의뢰를 해야지. 응? 엉뚱한 세상 사람들 쫓아다녀가면서 의뢰하고, 심지어는 믿는다는 것들이 무슨 뭐 무당집에 가갖고 점을 보고 이런 엄청, 그건 뭐야? 말하자면 부러진 이와 부러진 이가 무슨 소용이 있냐? 예? 뼈, 이 발이 뼈가 부러져 버리면 어떻게 돼? 자기 하나도 감당 못하고 앉아있는 자에게 맡기는 거나 똑같다. 지금 그 얘기야. 그러니까 제발 절제하라. 그리고 불합리한 처사, 비판을 더 가중시킨다. 증상과 모략의 죄. 이십삼 절은 북풍이 비를 일으켜, 일으킨 같이 침송하는, 참소하는 혀는 사람의 얼굴에 분을 일으킨다. 이렇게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참 그렇죠. 응? 우리가 이 화내고 이런 것도 어느 정도 적당히 선에서 물리쳐야지. 계속하면 오죽하면 야 일 절만 해라, 몇 절까지 하려면 이렇게 말이 나오는 거죠. 지나친 것은 오히려 어려워진다 이거죠. 특히 우리 여성들이 그건 조심해야 됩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또 우리가 어, 마음을 조정하는 사람이 돼야 되겠는데, 예. 의인이 악인 앞에 굴복하는 것은 우물이 흐려짐과 샘에 더러워짐과 같다라고 말씀하고 있고, 감각적인 즐거움의 영예는 모든 것이 헛되다고 이십칠 절에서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호기심을 줄여야 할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의 마음을 제어하지 못하는 사람이 성벽이 없는 것과 같다고 지적을 하고 있어요. 그 말씀 꼭 우리가 읽어야 될 것 같아요. 이십육에서 이십팔 절까지 볼까요? 의인이 악인 앞에 굴복하는 것은 우물이 흐려진 샘과 더러워짐과 같으니라. 여러분, 우물이 흐려지고 더러워지면 이거 먹을 수가 없어 이제. 그렇잖아요.
아멘.
또 꿀을 많이 먹는 것이 좋지 못하고 자기의 영예를 구하는 것이 헛됨이니라. 자기의 마음을 제어하지 아니하는 자는 성읍이 무너지고 성벽이 없는 것과 같다. 여러분, 성읍이 무너지고 성벽이 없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도둑 맞고, 예, 위험에 처하는 것밖에 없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때 이 모든 선한 것은 흩어지고 악한 것만 다 기어 들어온다는 거지. 그럼 모든 것이 무너, 성벽이 무너지면 악한 것들만 기어 들어와요. 그러니까 이 성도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자신의 이 감정과 행동을 잘 자제할 줄 알아야 된다. 지금 그 말씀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오늘 솔로몬의 잠언 이십오 장을 통해서 우리 왕, 왕이 할 일은 뭐냐? 백성을 잘 도와주고 살 수 있게끔 하는 건데, 왕이 하는 일은 그 일인데 이 신하들은 어떻게 해야 돼? 모든 그 주변에 있는 왕을 가문이설로 속닥거리고 힘들게 하는 이 모든 것들을 그 찌꺼기를, 그리고 본인도 왕에게 충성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 내가 한번 한 자리를 나도 한번 해볼까 하면서 악한 마음을 갖고 있으면은 오히려 겸손하지 못하니까 오히려 해가 될 수 있다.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항상 겸손하고 자신을 잘 조정해야 돼. 결론은 겸손하고 자기 자신을 잘 조절하는 사람이 되라.
아멘. 아멘.
지금 그 얘기를 솔로몬은 하고 있는 거예요.
아멘.
이십오 장에서. 그래서 우리도 어, 정말 하나님 보기에 우리가 잘 하나님께서 원하는 건 모든 백성이 예수 믿고 천국 백성이 되고 누구든지 뭐야 예수 믿고 구원받고 천국 백성 되는 것, 그게 우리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고, 서로가 서로를 뭐야 불쌍히 여기고 사랑해주고 사는 것을 하나님이 원하는 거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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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그러니까 우리는 그렇게 살아갈 때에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먼저 알게 된 거고, 그리고 하나님 일하는 데 있어서 방해자들이 있잖아. 그쵸? 하나님이. 그러니까 여러분 봐봐요. 하나님을 막 욕하고 비방하고 그런 사람 앞에서 전도하려고 하는 것은 사실 저는 순간적으로 잘 생각해요. 그건 미련한 것이요. 왜냐면 그들은 아직 준비가 안 된 자들이요. 그들 앞에서 그렇게 얘기해봤자 하나님만 욕하고 그러면은 오히려 하나님을 더 슬프게 하는 분란만 일으키게 된다는 거지. 그래서 어, 아주 너무 지나치게 싫어하는 자 앞에서는 좀 있잖아, 자제를 하고, 그죠? 뒤에서 또 기도를 막 하는 거지. 그래서 뭐예요? 익을 때까지 또 기도를 하는 거지.
아멘.
그래야지 악한 자한테 돼지에게 진주를 준들 짓밟아 버리지 그걸 기억이지 않는다 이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우리가 잘 조정을 해가지고 지혜롭게 나가야 되겠다.
아멘.
그래서 충성된 자가 돼야 되겠다.
아멘.
그것을 생각하시고 우리는 이제 오직 마음을 조정하는 사람이 되어서 정말 의인이 악인 앞에 굴복하는 것은, 즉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고 우리는 의인이야.
아멘.
우리가 악인 앞에 굴복하는 순간 이 우물이 흐려지고 샘이 더러워져. 우리 영의 우물과 샘이 더러워진단 말이야. 그러니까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악인 앞에 굴복하면 안 돼요.
아멘.
굴복하지 않으려면 뭐예요? 우리가 힘을 길러야지.
아멘.
예수 보혈의 피로써 성령의 검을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기도할 때 이겨낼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는 주 예수의 이름으로 감정과 행동을 자제하는 성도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